오늘은 가지급금 세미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나왔는데요. 가지급금, 고객분들께서 참 많이 세무사님들께 의논하는 그런 주제이죠. 그리고 세무사님들께서도 속 시원히 어떤 대답을 하기가 참 어려운 주제이기도 합니다. 가지급금 관련해서 배우자에게 주식을 증여하고 그리고 소각하는 방식으로 그 가지급금을 합법적으로 어, 제거하는 그러한 솔루션이 있는데요. 세무사님들께서도 그 배우자 증여 후 소각이라고 하는 솔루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그 배우자 증여 후 소각이라는 솔루션에 대해서도 과세당국의 조사가 있었고 또 많은 사건이 법원에 계류가 돼서 일 심 판결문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가지급금을 해결하기 위해서 딱히 방법이 없는 것인가? 그 문제가 많다고 하는 배우자 증여 후 소각이라는 솔루션을 계속 사용해야 되는 것인가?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는 상법이나 회사법이나 세법이나 이런 여러 가지 어, 법들을 잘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가지급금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그리고 좋은 솔루션이 있음을 알고 있고 그러한 솔루션이 있음을 세무사님들께 소개하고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단순히 배우자 증여 후 소각이라고 하는 그 하나의 솔루션만 가지고 우리가 붙잡혀 있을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. 네, 그리고 어, 세무사님들께 하나 더 어, 소개해 드릴 내용이 있는데요. 배우자 증여 후 소각에 관한 그 솔루션에 대해서 어, 과세당국에서 조사가 있었고 또 전국적으로 법원에서 일 심 판결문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 배우자 증여 소각에 관한 일 심 판결문들을 수집했고요. 내용을 어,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업무상 혹시 세무사님들 중에서 배우자 증여 소각에 관한 솔루션을 어, 제안하시고 그리고 실행하시는 세무사님도 있을 거고요. 또는 고객분들이 질문하시거나 또 개인적으로 이 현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세무사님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기회에 어, 전국적으로 어, 배우자 증여 소각에 관한 일 심 판결들이 어떻게 나오고 있으며 또 쟁점은 무엇이며 또 분포와 성향은 어떠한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어, 그런 자리도 있으니 이번 세미나에 참석하여서 또 이러한 내용도 업데이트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세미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